좋지 않아요? 얘는 올 거면? 우리가 더 좋지 않나? 정비 다 돼 있는데?
잠시 휴식을 취해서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다시 싸워.
땅 최대한 깊게 먹을 수 있나요?
알아야.
바로 앞에 늦게 걸려주고.
이런 거 보나? 시간이 도망치지 마. 무기는 충분해.
히스이
구제 불능해. 최고를 보여줘. 다음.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아직 마음의 준비가...
무기는 충분해. 다음.
엄청 아팠겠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긴장하지 말고 내 하던 대로.
핑퐁도 그러니까 되게 뭐 언제나 어떤 캐릭터든 못 쓰면 다 힘든 건 맞기는 한데 히스이가 유독 좀 힘을 많이 못 쓰는 느낌이 더 큰 것 같아요.
혼잣말이었어.
다른 캐보다 좀 눈에 잘 띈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라.
장갑을 끼길 잘했어. 다음. 별장 하나 지어두면 좋겠는데 이걸 계속 써야 하나? 한번 써보기나 할까?
압이 있네요. 템을 좀 돌아서 만들어야겠네.
없으니 쓰는 정도야. 도망치지 마. 다음. 조잡하네. 한번 써보기나 할까? 양품 정리는 되려나? 도망치지 마. 무기는 충분해. 장갑을 끼길 잘했어. 어디 피해보려. 불쾌한 놈들이네.
아이고 저거 그 쇠하슬 나올 줄 알았으면 괜히 그거
재장. 무기는 충분해.
화면 괜히 했네. 템 끝났고요. 아래 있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쓰다 버리지 마. 써봐야 하겠네.
너에게 맞는 상위 목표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가격 타고 뺐나봐요.
이런 건 처음 보나? 아? 무기는 충분해. 시간이 무기 교체. 꽤 아플 텐데. 이런 건 처음 보나? 뭐가 움찔하는 중. 무기는 충분해. 꽤 아플 텐데. 다음. 일단 열어볼까?
합류부터 할게요.
다음. 이건 수입이 안 되려나? 각오는 써보려나?
아니요.
도저히 불가능. 절 지켜.
안 닿았다.
무기는 충분해.
오, 도프대
빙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위험해 보이는데? 히스 2타 없어요. 모노 없어서 다행이다. 모노가 아니라 그 스바메 모지기.
엄청 아팠겠다.
나이스.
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
아까워. 이런 안 되나? 무기는 충분해. 꽤 아프게.
큐브 좀 먹고 갈게요. 드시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담하고 소박한 집이네.
이거 모닥불 다 써야겠다, 올라가가지고. 교전 보지 마세요.
도망치지 마. 무기는 충분해. 물러서. 무기는 충분해. 일단 열어볼까?
근데 모사팀 뭐 교전 안 보고 그냥 빠지네요. 소란 다 보였을 텐데 왜 초반 교전이 힘들거나 뭐래요?
도망치지 마. 시간이 아까워.
가고 있긴 한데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네. 상대를 알아야지. 무기는 충분해. 어떻게
곧 잠시 떨어질 거야.
무기는 충분해. 무기는 충분해.
안 죽네.
우리가 이긴 거지?
무기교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우와, 멋지다.
안 맞았다. 죽겠다 이거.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다로콘 제가 묶어둘게요. 제가.
상대를 알아야지.
반야도 여기 있어.
진짜 이런 거야. 무기는 충분해. 무기는 충분해.
반야 여기 있어요? 하나 둘 셋.
무기는 충분해. 무기는 충분해.
아이, 반야 공 받았어요. 왕킹 당하네.
내 말 들려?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운석 그대로 드셔도 돼요. 반야는 어차피 와도
도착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봐.
우와, 멋지다.
근처 비는데 못 봤네.
미안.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보조가 늑대 다 있고
기다리고 있었어.
비효율적이고 따분해.
안 죽는 선에 목 조금만 잡다가 갈게요.
위치 확인은 기본이야.
는 잡혀. 아, 이거 살아있구나.
상대를 알아야지. 최상품. 어디가 요즘 끌어다니는 이 비전
특수 재료를 얻었네.
감사합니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조잡하네. 드디어 어울리는 게 나왔네. 어디 피해. 무기는 충분해. 무기는 충분해.
선패 갈 거라 돈을 좀 많이 모아둬야 되긴 하겠네요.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알파 곧젠이고
물론 무기는 충분해. 꽤 아플 텐데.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상자도 어차피 근처에 좀 많아가지고
이런 데는 질색이야.
5팀에 15명이네요. 템포 좀 빠른데.
더 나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먹고 거기를 합류할게요. 그게 더 낫겠다.
도망치지 마. 무기는 충분해.
늑대 잡고 합류하면 되겠네요.
이런 데는 질색이야.
어차피 인원이 적어가지고 좀 동선을 이득을 최대한 많이 굴리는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잠깐 휴식할까?
사람 적은 판은 템 잘 나와도 많이 불안해서.
어디 피해. 저 비켜. 다음.
알파가 나타났어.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아, 미안.
겉모습은 거창하네. 비효율적이고 따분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머리 완성이고요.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운석 남는데 쓰실 분 있으세요? 이거 아예 남는 거라
발주량이 너무 무기는 충분해. 이건 수입이 안 되려나? 여기선 이게 번화가인가 보지?
버려놨어요.
크레딧을 얻을 기회야.
도망치지 마. 무기는
루미를 찾아보자.
꽤 아플 테니.
룸이 충전됐고 방사 한 팀. 근데 이 팀 저 팀 저기 있으면은 여기 들깨랑 몹이 있나? 있네.
어디
동선이 텔 아니면 연무소 같단 얘기네요? 그죠?
꽤 아플 테니. 시간이 모두겠다고.
네, 그럴 것 같아요. 저 팀 마주칠 것 같네요. 저희 내려가면 어차피 저기 동선이라 저희가 안 보고 싶어도 볼 수밖에 없겠네.
물론 다음. 여기선 이게 번화가인가 보지?
캠 따여서 저희 알아요?
곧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전환될 거야.
감정 표출을
실비아 11 피올로.
시작할까? 최고를 보여주지. 무기는 충분해. 이런 건 시간이 아까워. 다음. 꽤 아플 테니.
자, 어딜 가는 거지? 시간이 아까워.
하고 갈 거면 연못 내려가는 게 나아 보이긴 하네요.
어디 피해. 기다리는 건가? 더 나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저 팀 근데 운석 하나로만 만족하나? 제가 정도 뭐 잘 큰 팀은 아니긴 한데 제가 저기 오더면은 저거만 먹고 가지는 않거든요.
제대로 된 상자는 없나?
아, 루미 먹어서 뭐 만족하는 건가?
가까이 오지 마.
발사 장치를 타고 날아가 보자.
내가 길을 알려줘도 돼.
괜찮은 재료야.
설마 겁먹은 건 아니지?
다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무기는 충분해. 다음.
저는 운석은 안 먹어도 돼요. 물다령 하셔야 될 수 있겠다.
위치 확인은 기본이야. 꽤 아플 텐데. 무기는 충분해. 어디 피해. 저리 비켜. 무기 시간이 아까워. 도망치지 마.
것 같아?
다음. 무기는 충분해.
피올로 올라오네요? 아까 그 팀?
시간이 도망가게 될 것 같아? 어디 피해. 가까이 오지 마. 다음. 격바람이 울리진 않겠지.
병건만 빠르게 잡고, 어차피 저희 다시 벗어나야 되는 건 매한가지라
꽤 아플 꽤 아플 텐데. 가까이 오지 마. 시간이 아까워. 다음. 무기는 충분해. 아, 잠깐 휴식할까?
잠깐 쉬어야겠어.
템은 적당히 나왔네요.
엄청 힘들어서 쉬는 건 아니야.
병원한 팀 있고, 이번 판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이 좀 적어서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써봐야겠네.
드디어
이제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한번 날아볼까?
다음. 잘 포장된 길이네.
피올로 팀 있을 거예요? 방송하고
어디 다음.
11 맞네요.
무기는 충분해.
11 실비아 못 본 사이에 템이 좀 많이 올라가긴 했네.
상대를 알아야지. 어? 무기 교체.
11 위에 있어요?
시간이 아까워.
차징 땡겼는데? 차징 푼 거 같아요. 여기 있네.
왜 터진 건가? 처음 보나? 이런 거 처음.
어디로 가면 좋을 것 같아.
근처에 오메가가 있어.
진짜 무기는 이런 거야. 다음.
제가 친 거예요.
시간이 아까워.
무기는 충분해.
이거 끊을게요.
대장전. 시간이 아까워.
최대한 11 말고 딜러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녹이는 게 한 세월이라.
시간이 아까워.
실버가 던졌는데 살짝.
절 비켜. 무기는 충분해.
나이스. 좋은데요?
다음.
우리가 이긴 거지?
실버 무리했다.
엄청 아팠겠다.
좋은데요? 뭔가 한타가 되게 잘 끝났네.
잠깐 쉬어야겠어.
저도 안 써요.
어딜 가는 거지? 시간이 아까워.
엄청 힘들어서 쉬는 건 아니야.
제대로 된 상점은 없나?
아래 한 팀 있고. 오늘 방송 언제까지 하시나요? 11시 조금 넘길 것 같아요? 추측은 그런데. 피아가 쳐. 뭐야?
다음.
뭐야? 뭐예요? 아니 뭐 <laughs> 한 팀 더 있네.
이런 건 저.
아 깜짝이야. 뭐 한 팀 더 있는지 몰랐네.
시간이 아까워. 다음.
아 그래요? 깜짝이야.
시간이 아까워.
잘 갈 때까지 하고 오시는 거 아닌가요? 오늘 못 갈 것 같아요.
시간이 아까워.
<laughs> 제가 봤을 때. 그것 때문에.
무기는 충분해.
그니까요.
구제불능이야. 최고를 보여줘. 시간이 아까워.
까비?
무기는 충분해. 시간이 아까워. 무기는 충분해. 무기는 충분해. 꽤 아프. 무기는 충분해. 상대를 알아야지. 최고를 보여줘. 무기는 충분해. 무기는 충분해. 가까이 오지 마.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나이스.
다음.
근데 11님 돈이 아 살리려고 다 썼나 보다.
힘 뺄 필요도 없겠네.
엄청 아팠겠다.
11 파산했네. 불쌍하다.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운석이고 일단 이 팀하고 악연은 끝났네요.
미안. 엄청 아팠겠다. 우와, 멋지다. 미안.
푸른 카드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근데 여기도 카드키가 있네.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손대고 싶지 않지만 여기선 이게 번화가인가 보지?
근데 이거 위클 아니에요? 위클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돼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요거 시체에 카드키 있거든요. 요거 좀 나중에 네 뭐 버려주셔도 뭐 빼도시든 해주세요.
우리가 개발한 안드로이드는 주체를 가지고 있어.
아니 기억했다가 제가 빼놓을게요.
감마는 여러 방향을 공격할 수 있어. 움직임에 유의하면서 싸워.
그래서 이 감마 녹이는 게 감마 맞나? 엄청 녹을 거라.
이런 건
강사 빨리 녹이고 가야 돼.
시간이 아까워.
아 근데 애초에 우리 오브젝트 빠른 사람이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셋 다 못 이겨서.
다음. 다음. 시간이 아까워.
다음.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특수 재료를 찾았어.
오케이.
이 비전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탈출용 로프가 활성화됐어.
효율적인
나가서 다 있네 이미.
이제 나갈 수 있을 거야.
결정 하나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난 거야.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감사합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네.
운석은 남아요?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겠더라고. 양품 정도는 되려나?
추락한 운석이
반팀?
별장 하나 지어주는
있어. 확인해보자.
저 무기만 만들고 빨리 올라갈게요.
게
네. 쓰네요.
드디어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제대로 된 상점은 없나?
스틸은 안 되겠네.
운석이 떨어졌어.
받아면서 싸워야지.
성핀 제가 챙겼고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엄청 아팠겠다.
나이스. 이거 쓰실 분. 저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우리가
돈 많아서 쓰세요 아무나.
운석이 떨어졌어.
이거.
어서 가봐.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다음. 시간이 아까워. 무기는 충분해. 시간이 아까워. 겁먹은 건가? 시간이 아까워.
조정 갈 뻔했네. 오우 깜짝이야.
시작해볼까? 최고를 보여줘. 최고를 보여줘. 다음.
나답 공 받았어요?
다음. 무기는 충분해.
나이스. 포커싱
다음.
좋은데요? 나이스.
우와,
잘 모시는데?
필요도 없겠네.
멋지다. 미안.
손
요거 드세요? 저 안 먹을게요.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아, 저거 말고 어디다 버리고 올게요 그냥.
우리가 이긴 거지.
정가 보시 지금 계속 템칸
우리가 이긴 거지.
번거로운 일이 하나 줄었네.
됐다. 숨겨놨어요 뒤에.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저희 돈 한번 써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조마조마하게 되네.
제가 무기 갈 거고.
발주량이 늘겠는걸?
버건디? 버건디 나쁘지 않네요.
다음.
다음. 이런 무기는 충분해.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라스트.
끝까지 집중해야 해.
꽤 아픈. 시간이 아까워.
안 보였으니까 성당 쪽이겠네요? 거의 높은 확률로?
역시 기회는 공평하게 주어져야 해.
시간 좀 많이 저거긴 한.
이렇게 조용한 건 오랜만이야. 감정 섞지 말자고. 제대로 시작해볼까? 물론 무기는 충분해. 어딜 가는 거지? 무기는 충분해.
성당에 있네요? 어차피 위클 아니라. 근데 뭐 지금 최대한 쇼보면 좋기는 하겠다. 들켰어요?
관리가 제대로 안 되나 봐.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진짜 이런 거야. 무기는 충분해. 물론 자,
아니야, 저한테 붙어요. 나 딜 아예 못하는 상황인데?
꽤 아플
히스이가 너무 깊게 들어갔는데.
시간이 아까워. 상대를 알아야지. 진짜 이런 거야. 시간이 아까워. 무기는 충분해.
루미 죽을 수 있긴 하겠다.
도망치지 마. 다음. 저리 비켜. 시간이 아까워. 겁먹은 건가? 무기는 충분해.
70. 돈 딱 되겠네. 아니, 시간 충분해요.
기다리고 있었어.
시간이 아까워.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최고를 보여줘.
뭐 엄청 힘들어서 쉬는 건
이런 건 처음 보나?
어차피 임시공고일 텐데 올라 그러나 저거를?
아니야.
오면 오히려 좋지 않아요? 얘네 오는 거면? 우리가 더 좋지 않나? 정비 다 돼 있는데?
잠시 휴식을 취해줘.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다시 싸워.
땅 최대한 깊게 먹을 수 있나요?
알아야지.
바로 앞에 늦게 걸려주고.
이런 건 처음 보나? 시간이 도망치지 마. 무기는 충분해.
히스이
구제불능이네. 최고를 보여줘. 다음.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아직 마음의 준비가...
무기는 충분해. 다음.
엄청 아팠겠다. 나도 처럼 강해지고 싶어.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목표 확인. 시간 시간 시간.
에라이 고생했습니다. 아, 최대한 버텼는데 고생했습니다.
후회는 없어.
점수는 많이 얻어서 나이스긴 한데 아깝네요.
본전도 못 찾았어.
카이팅 최대한 하긴 했는데 고생했습니다. 갭스 되게 난전이긴 하네요. 이게 약간 포커싱도 갈려가지고 아깝다. 막판을 할 건데 아, 플랜 찍었네요. 나이스. 옥루님 몇 점 얻어요? 끝나고 한번 알려줄래요? 한 플레이 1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부팅해서 받을 거고 기본.